안녕하세요, 김애리입니다. 영덕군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는 지난 7월까지 3개월에 걸쳐 관내 다문화가정 이중언어 환경조성 사업인 엄마랑 아가랑 언어퐁당 놀이퐁당을 실시했습니다. 작년에 이어 2년째 운영되는 사업으로 다문화가족 자녀의 경쟁력을 키우기 위해 영유아기부터 자연스럽게 가정에서 이중언어로 소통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데요. 부모교육을 통해 부모 자녀 간 상호 유대감을 강화해 미래의 글로벌 인재로 양성한다는 목표입니다. 이중언어 환경조성 사업은 참여자들의 높은 호응과 요구로 내년에도 지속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경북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